아, 이 조에서
다 먹고 말하세요.
네.
<laughs> 자, 이제 아주 재밌는 게임이죠, 이번 게임이.
네, 조에서 구력도 오래됐고 실력도 어느 정도 보장된 선수들끼리의 게임이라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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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송동우 선수 대회 패션이 항상 저거네요, 이제.
아, 이번에는 아, 네.
저걸로, 한동안 저걸로 고정할 것 같은데. 네.
그래도 코트 아니라 저 정도 스타일이고 밖에서는 좀 더 화려한 스타일.
네. 아주 패셔니스타예요.
네. 아,
이용하 선수 서비스 날 때 살짝, 네.
네. 위험해요. 저도 아까 전에 볼트 라인을 봤는데 좀 위험해요.
지금 금 밟았어요, 살짝. 지금도 라인 살짝 밟았거든요.
네.
네.
아, 네, 스트로크 걸렸고. 오래간만에 봤는데 이용하 선수 스텝이나 발이 굉장히 가벼워요.
그렇죠. 운동 많이 한 딱 태가 나죠.
운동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예. 네.
오,
방금 전에 예스넷을 줬는데, 예.
아, 예스넷이에요?
아, 좋아요. 다운입니다.
네.
예. 네, 스트로크 잡혔습니다. 송동우 선수가 라켓을 굉장히 짧게 잡는군요.
좀 저렇게 잡다가 또 길게 잡기도 하고 그러던데, 보니까.
아,
자, 요거는 앞에가 걸려서 지금 잡았다고 했는데 심판은 지금 노래 줬죠.
네, 잡았다고 얘기합니다. 볼을 잡았다고 요청하시는.
자, 요 화면 한번 보세요. 자, 볼을 잡은 느낌도 있어요.
네.
지금 화면에 나갔는데 볼을 그러니까 치려다가 그냥 안 친 면도 있는데 약간 좀 애매하긴 했어요.
네. 네, 네. 그러니까 손을 든다든지 어필에 표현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줬으면, 예, 심판이 판독하기에.
네네. 그렇죠. 자, 요거는
아, 방금 전에는 위험했어요. 다시 리플레이 보면, 네.
네. 금방은 알려줬죠? 결과가?
예, 치기는 불편한데, 이제 이용하 선수가 방해를 준 거는 없어 보여서 노렛으로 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노래.
찬스! 아, 공이 길었어요.
금방 찬스 맞아요? <laughs> 찬스 아닌 것 같은데.
네. 예?
<laughs> 찬스 아닌 것 같은데. 아, 볼스 좋네요.
아우, good shot. 포스트가 굉장히 좋아요.
네, 높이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아, 와, 벽에 잘 붙었네요.
아, 잘 받아냈어요.
네. 자, 이거는
스트로크입니다. 이거는 완전히 스트로크.
걸렸네요.
아, 서브 좋았어요.
다운이죠.
버스트가 2wall, 3wall 애매하게 정말 잘 들어갔어요.
정말 높이가 예술인데요.
예.
버스트 높이가. 근데 저게 진짜 감이 안 좋은 날은 다 다운될 것 같은데 약간 양날의 검이네요.
맞아요. 예. 아, 또 21세기 또 파이팅 넘치시는 분이 옆에서 또 코칭을 해주고 계세요.
<laughs>
<laughs>
21세기에 단합과 화합을 빼면
예. 그렇죠.
거의 없다고 볼 수 있죠. 아, 금방 약간 발리는 정말 찬스 상황이었는데 너무 아쉽게 됐죠.
살렸어요. 예, 맞아요. 찬스였어요.
이용하 선수 런지도 좋고 몸 발도 빠르고 좋네.
아, 저거를 잘라야 되는데.
그러니까 자를 타이밍에 약간 좀 못 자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
예. 저기
자, 요거는
드라이브를 주로 치시는 분들의 스타일이에요. 드라이브 잘 쳐놓고 발리를 잘라 먹는 거에 노리지를 잘 안 하더라고요, 보니까.
두 개를 섞기가 애매하겠죠.
굉장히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낮은 공을 잘 칠 것이냐.
그렇죠.
아우, 좋아요.
이용하 선수가 고스트랑 드라이브는 좋은데 발리가 그닥 좋지가 않네요.
아, 실수. 아, 그쵸. 예, 맞아요. 그렇게 됩니다. 정말 열심히 잘 쳤는데 스코어 뺏기는 느낌.
네. <laughs>
많이, 많이 해봤어요. <laughs>
발리만 조금 보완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.
예. 아, 까비. 관전을 하게 되네요. 너무 게임이 박진감 넘치게 돌아가서.
네. 아, 좀 아쉽습니다.
수비가 워낙 좋으니까 지금 송동우 선수가 약간 winning shot 위주로 가다 보니 실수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래도 아직은
한 번 더 빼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, 예.
점수에서 조금 괜찮은데 송동우 선수가 갈수록 좀 서두르는 느낌이 나네요.
예.
아, 길었어요. 셌어요.
금방도 본스도 참 잘 들어가고, 아, 본스가 전반적으로 정말 좋습니다.
네.
아, 요거는, <laughs> 아, lucky shot이네요.
아, lucky, lucky, lucky. 아, 완전 good shot이었는데, 아, 후반부에 몇 개 미스로 인해서 이용하 선수가 따라잡지를 못했어요.
갑자기 그냥 점수가 끝나버렸네요. 15대 10.